오늘은 우리가 레위기 서른네 번째 시간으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십칠 장은 두 부분으로 나눠지는데 오늘 읽었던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가 첫 번째 부분이고, 그리고 십 절부터 십육 절까지가 두 번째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일 절부터 구 절까지는 이 사람이 식용하는 이 짐승들을 잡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리고 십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그 짐승을 잡을 때 그 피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이 생명이라는 것이 얼마나 귀중하고 소중한 것인가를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그 생명을 다루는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든지 간에 짐승을 잡을 때면 마을 안에서, 이 마을 안에서 진영 밖에서, 진영 안에서나 진영 밖에서 어디서 잡든 그 짐승을 잡기 전에 먼저 회막문으로 끌고 가서 여호와 앞에 예물을 드리라 그랬습니다. 여호와 앞에 예물을 드리지 않으면 이는 피 흘린 자가 되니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좀 예민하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처럼 보이게 진영 안에서든 밖에서든 짐승을 잡을 때는 무조건 먼저 하나님께 끌고 와서 예배를 드려라. 그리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려라. 화목제를 드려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짐승을, 고기를 먹는 문제까지도 하나님이 간섭을 하시나 싶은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부터 열까지 무엇을 하든지 항상 그들이 성막과 그리고 하나님을 중심으로 해서 모든 인생이 이루어지기를 하나님께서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 이렇게 세세한 것 하나까지 가르치고 계시는가 하면 지금 여기 장소가 시내산입니다. 이 말씀을 주신 장소가 시내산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온 지 아직 얼마 되지 않은 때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여전히 그들의 라이프스타일, 생활 양식이 어디에 젖어 있겠어요? 사백삼십 년 동안 살았던 애굽의 생활 양식으로 젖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애굽에서 나왔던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애굽 사람이라고 생각해봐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백삼십 년을 거기서 살았으니 언어도 애굽 언어가 더 편했을 수, 편했을 것이고, 문화도 애굽 문화가 더 편했을 것이고, 식습관도 그렇고 모든 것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애굽 사람과 거의 같은 모습인 거예요. 마치 우리나라 사람들도 에, 이민 이 세 그러면 거의 외국 사람처럼 돼버리잖아요. 그런데 뭐 사백삼십 년이면 애굽 사람과 다를 게 없을 정도로 완전히 변해버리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런 모습 속에 살, 살다가 나오게 하시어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이렇게 작은 것 하나서부터 전부 다 그들의 생활이 완전히 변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것은 에베소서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을 입는 삶을 살도록 하나님께서 지금 훈련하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짐승을 잡을 때도 사람들의 탐심 때문에 짐승을 아무렇게나 막 무분별하게 잡고 무분별하게 대하죠. 옛날에는 소 한 마리 키우는 것도 굉장히 지극정성을 들여서 집에서 키웠습니다. 소는 재산이라 그래서, 그죠? 그리고 돼지를 키울 때도 이 오늘날처럼 이렇게 무슨 전문적인 사육장 있는 게 별로 없고 집집마다 돼지를 키웠어요. 그리고 닭도 그렇고. 그런데 오늘날은 무슨 양계장이라 그래서 완전히 그냥 무슨 닭이 알 낳는 기계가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예전엔 닭알이 귀했는데 요즘은 그냥 닭알이 흔해요. 왜냐하면 닭들을 그냥 완전히 그냥 요만한 닭장 같은 데다가 집어넣고 그냥 알만 낳게 만들어 놓고 백열정, 백열정을 켜놓고 이십사 시간 알 낳게 만드니까요. 그리고 돼지를 잡을 때, 소를 잡을 때도 근수를 더 나가게 하기 위해서 입에다가 호스를 강제로 밀어넣고 물을 주고 그걸 때려서 그 이 고기에 수분이 흡수되게 해서 근수가 더 나가게 해서 잡는데요. 그럼 그렇게 잡으면 짐승이 어떻게 했습니까? 참 사람이 돈을 위해서라면 못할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커피 중에도 루악 커피라고 사양 고양이가 이 그 뭐예요? 이 루악 그거 이 씨를 먹으면 그 씨를 먹고 소화하지 못해서 이렇게 배설하잖아요. 그럼 그걸 가지고 말려가지고 커피콩을 만드는 거예요. 아니 고양이 똥 같 <laughs> 고양이 똥 갖다 만든 커피가 뭐 그렇게 맛있다고 그렇게 그렇게 비싸요. 그게 그게 비싸니까 또 사람들이 고양이 잡아다가 그냥 닭장 같은 데다 고양이 집어넣고 계속해서 커피콩만 먹입니다. 그러니 그 루악 커피를 만들어내는 고양이는 수명이 한 삼 년에서 사 년이면 죽는데요. 그냥 커피만 먹이니 커피콩만 먹이니까 어떻게 살겠어요? 인간이 돈을 위해서 짐승을 그렇게 말도 안 되게 유린하고 학대하는 그런 모습들이 오늘날 얼마나 많이 일어나나 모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뭘 보여주시는가 하면 너희들이 짐승을 잡을 때도 하나님 앞에 먼저 가지고 나와서 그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짐승이 너희들에게 고기를 주고 너희들의 생명을 연장시켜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 짐승에 감사하는 마음도 가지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나와 예물을 드리고 그리고 해야 될 일이 뭐냐면 화목제사를 드려라 그랬어요. 그러면서 피와 기름을 하나님께 드려라 그랬습니다. 피는 십일 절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피는 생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며 기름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 사람들에게 이 짐승을 잡았을 때 가장 귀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이 모든 인생에 있어서 가장 귀한 것을 누구에게 돌려야 되는지를 가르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왜냐하면 애굽에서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부터 열까지 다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가장 좋은 것을 드려야 되는 것이라는 걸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왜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중요한 존재다는 걸 알려주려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것을 가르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오 절에서 칠 절에 보면 그 화목제를 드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화목제를 드리라 하시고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뭐 하게 하시는가 하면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서부터 주어진 것임을 깨닫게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회복해야 된다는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해 이렇게 화목제를 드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산다는 아주 세밀한 하나까지도 주를 위해 살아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 장에 말하는 것처럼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게 뭐라고요? 우리의 삶의 전체가 하나님 중심으로 돌아가게 하라, 그 말이에요. 로마서 십사 장에 말하는 살아도 주의 것이요 주의, 죽어도 주의 것이라는 그 말씀이 다 그 똑같은 말씀인 거예요. 우리가 세상 중심으로 살던 인생에서 이제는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도록 우리를 바꾸어 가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게 처음에 쉽지 않죠. 왜냐하면 내 라이프 스타일이 있는데요. 내가 그동안 살아오던 모습이 있고 내가 그동안 해오던 생활 패턴이 있는데 그걸 바꾼다는 게 어디 쉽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백성이라면 하나님 백성다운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보면 뭐라 그러시는가 하면 칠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시작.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숫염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라. 이는 그들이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삼 절에서도 염소나 양이나 진영 밖에서든 안에서든 잡을 때 끌고 와서 하나님께 먼저 예물을 드리고 화목제를 드려라 그랬는데, 좀 아까 말씀드린 앞에서 말씀드린 짐승을 귀히 여기며 하나님 주신 것임을 알아야 되며 그런 것들이 이 하나님이 그들에게 가르치는 인생의 라이프스타일을 바꾸는 것이라면 이건 가장 중요한 부분을 바꾸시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그들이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숫염소에게 다시 제사를 드리지 말 것이라 그랬어요. 음란하게 섬기는 숫염소라는 말은 뭐냐면 애굽의 신 이름이에요. 애굽의 염소신이라고 있는데 그게 이름이 판이라는 염소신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배꼽 아래는 염소 모양이고, 그래서 이렇게 두 염소의 뒷발이 뒷발로 서 있는 모양이고, 배꼽 위는 사람 모양이고, 머리에 뿔이 두 개 달려 있고, 네, 그런 그림이 이제 우리도 보시면 아마 예전에도 몇 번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살아오면서. 그게 애굽의 염소 신이에요. 네, 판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살면서 사백삼십 년 살면서 그 염소신을 뭐 했어요? 섬겼다는 거예요. 그 염소신이 굉장히 음란하고 음, 음, 음흉한 신인데 그걸 섬겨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금 뭐하게 하시는가 하면 그걸 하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그 염소를 잡거나 양을 잡았을 때 그들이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서 먼저 그걸 하나님께 드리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염소신에게 그걸 드리지 못하도록, 그동안 해오던 그 생활 패턴을 하지 못하도록 우상 숭배하는 관습을 끊어버리도록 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이렇게 짐승을 잡는 문제까지도 하나같이 가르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애굽에서는 그게 당연한 거였거든요. 애굽에서 고기 먹을 때 짐승에게 드리고 먹는 게 당연한 거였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걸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꾸어내시고 가르치고 계시는 겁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의, <clears throat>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오늘날에는 숫염소 섬기는 이 판 우상은 없지요. 누가 숫염소를 섬기겠습니까? 인도처럼 소를 섬기겠습니까? 우리나라가 그렇진 않죠. 그런다 할지라도 우리는 얼마든지 우리 일상 속에서 수없이 많은 우상을 섬기고 있어요. 내가 무엇을 중심으로 내 인생이 돌아가고 있고 내 일상이 돌아가고 있고 내 라이프스타일이 돌아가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래요. 얼마나 많은 우상들이 있습니까? 돈이라는 우상, 자녀라는 우상, 권력이라는 우상, 모든 우상들이 우리 중심에 항상 축을 담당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그 중심의 축이 그 우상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이 하나님을 중심으로 해서 돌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마음과 생각에 하나님을 담고 살아가는 사람은 그가 하나님을 담고 살아가면서 행하는 모든 것들이 뭐가 되겠어요? 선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마음에 하나님과 하나, 마음과 생각에 하나님을 담고 살아가지 않는 사람들이 행하는 모든 것들은 선이 아니라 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을 하지 않는 모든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는 거예요. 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렇게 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먼저 하나님과 뭐하게 하세요? 화목제사를 드려라. 화목제를 드려서 하나님과 화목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 아침마다 예배에 나와서 하나님과 화목을 위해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과 화목을 위해 예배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만나기 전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다른 사람을 만났을 때 그들과의 관계에서도 회복이 일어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준비시키시는 거예요. 그리고 내 삶의 중심이 돈이 아니고, 내 삶의 중심이 일이 아니고, 내 삶의 중심이 그 어떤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되게끔 아침부터 우리를 준비시키셔서 세상에 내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나아가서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어제와 똑같은 일을 한다 할지라도 내 마음의 중심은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그런, 그렇게 하나님이 내 마음의 중심으로 계시는 상태에서 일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그렇지 않고 일하는 것과는 천지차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우리의 일상을 살아가게 하시면서 나는 지금 무엇을 섬기며 살아가고 있는가? 내 일상의 중심은 무엇인가? 무엇을 중심으로 나는 살고 있고 돌아가고 있는가? 다시 한번 우리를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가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정말 우리의 일상이 하나님 중심으로 돌아가는 일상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